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어, kcc 그 송교창 선수가 그래서 또 방송사에서 뭐 관희 형 그때 기분 어땠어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거에 대한 답을 어, 아직 못해서.
아, 네, 안녕하세요. 전주 kcc 이지스 송교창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어색하네요, 이게. 요즘 점심 먹고 자주 사라지던데 어디서 뭐하고 오시는 거예요? 질문이 별로 재미없는데? 어, 제가 이제 집이 가까워가지고 좀 집에 왔다 갔다 자주를 해가지고요. 어, 이제 점심 먹고 이제 집에 왔다 갔다 <laughs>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곽동기 선수 아닙니까, 이거? 맞죠, 이거? 네. 딱 이게 질문하는 그게 곽동기예요. 예. <laughs> 단국대 앞에 있는 복싱장으로 오후 두 시 반까지 나와라. 나도 in your face 먹여주게. <laughs> 아, 지금도 관영 다니나요? 아, 이게 날짜가 안 써, 안 써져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회피하신 게 아닌가. <laughs>
근데 in your face를 당한 게 아니라 제가 피해준 거거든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달려가고 있는 상황, 서로 상황에서 제가 좀 늦었어서 공은 못 쳤고 팔을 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팔을 쳤더라면 송교창 선수가 뒤로 넘어가는, 다치는 상황이었어요.
아, 제가 다시 봤을 때는 블락을 하려고 달려오시던데. <laughs> 예. 송교창이 아니라 허교창이었으면 엠브이피 확정이었을 텐데 송씨로 태어난 걸 안타깝게 여기기. <laughs> 어, 이 질문에 대해서는 아, 제가 엠브이피를 받을 만한 그런 임팩트를 못 보여준 것 같고요. 좀 더 이제 엠브이피 자격으로 이렇게 시즌을 잘 마무리한 다음에 그때 받으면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훈이 형 같은 경우에는, 훈이 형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임팩트 자체가 압도적이었고, 어, 누가 봐도 잘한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또 이제 종규 형 같은 경우는 또 이제 팀을 일 위로 올려놨었고, 근데 저는 약간 팀 성적도 약간 좀 애매했었고, 좀 임팩트 자체에서 좀 애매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인스타에서 보면 곽동기 선수랑 각별한 것 같은데 멍멍이 케빈이랑 곽동기 중 하나를 고른다면 저는 케빈을, 네, 케빈을 고를게요. 네. 아, 저희 가족이기 때문에, 예. 동, 이제 동기는 이제 치, 친한 친구고 케빈은 가족이기 때문에. <laughs> 오천만 원 준다고 해도 쿨 계약 가능? 아, 오천만 원은 쿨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laughs> 사람인지라. 워낙 금액 자체에서도 저도 만족스러운 금액이었고, 예, 그래가지고 이게 쿨하게 계약한 거지. 오천만 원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laughs> 요즘 인싸라면 알고 있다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가 너무 궁금해요. 엠비티아이가 뭐죠? 나중에 엠비티아이를 한번 해서 인스타에 한번 이제 업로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대학 간 거보다 약 일억 배 정도는 성공한 인생. 어, 이거는 아닌 것 같은 게, 저 말고 이제 대학을 간 친구들을 보면은 또 이제 제가 갖지 못하는 뭐 이제 자산이나 추억, 뭐 경험 같은 것도 제가 누려보지 못한 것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제가 뭐 딱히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가끔 뭐 이제 뭐 제가 처음에 이제 신인으로 왔을 때 뭐 이제 뭐, 뭐 미팅 나간다, 뭐 어디 간다 하면은 사실 좀 부럽긴 했었어요. 예, 사람인지라 저는 운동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kbl 듀란트. 사실 제가 저희 집에 이제 어제, 어저께 개 한 마리를 더 이제 입양을 했어요. 네, 이제 첫, 첫 번째 아이가 이제 케빈인데, 이제 두 번째 데려온 애를 듀란트라고 지었거든요, 이름을. <laughs> 그래서 케빈 듀란트로 지었는데, 한번 저도 이제 케이비엘의 케빈 듀란트가 한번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정말 좋아하는 선수긴 한데 따라할 수가 없어요. 그냥, 예, 너무 그냥 사기라서. <laughs> 내년 에프에이인데 돈 많이 주는 팀이랑 본인 원하는 팀 중에 어디로 가고 싶은가요? 저는 제가 원하는 팀에 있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저 남아야죠. 예. 저는 케이씨씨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예. 한창 여자 만날 때인데 왜 여자 안 하, 연애 안 하는지, 진지한 연애를 못하는 거 아닌지, 여자에 관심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왜 자꾸 한 번만 만나고 안 만나는지. <laughs> 누군가요, 이거? 박정현이죠, 이거. 아닌가요?
이정현.
아, 저는 <laughs> 저도 왜 연애를 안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쉽지 않네. 교창 선수는 허훈 선수랑 완전 다른 성격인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친해요? 둘이 만나면 훈 선수만 말하나요? 어, 훈 형은 이제 대표팀에 들어와가지고 워낙 제가 이제 처음 들어갔을 때부터 워낙 잘 챙겨줬던 형이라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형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훈 형이랑 있으면은 저는 거의 뭐 듣는 입장. <laughs> 이정현 선수와 케미는 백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사실 백 점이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방금 그 질문 때문에 한 이 점 깎였습니다. <laughs> 운동만큼 중요한 게 스트레스 해소법인데 코로나 때문에 노래방이랑 클럽 못 가시는데 요즘은 어떻게 <laughs> 스트레스 관리하시나요? 저는 노래방이랑 클럽을 좋아하지 않고요. 예. 저는 이제 저는 가, 저희 집 강아지랑 산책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누군가요? 아, 홍석이 했다 했죠? 홍석이 이거 했다 했죠? 막 던지네 그냥. 송교창에게 박정현이란, 이게 박정현이네. 음. 솔직히 정현이는 어렸을 때부터 계속 이제 중학교 때는 이제 다른 팀이었는데 고등학교 때 같이 운동을 하면서 그냥 너 친한 친구 누구 있어 하면은 박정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연락도 자주 하고 정말 저한테는 거의 뭐 베스트 프렌드라고 말할 수 있는. 어쩐지 그저껜가 정현이가 카톡으로 와가지고 송교창에게 박정현이라는 갑자기 카톡이 온 거예요. 네. 어, 네. 그래가지고 갑자기 뭐냐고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일단 댓글들은 되게 이제 악플이 없어서 좋았는데요. 이제 동료 코멘트에서 좀 약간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예. 솔직히 이런 질문 날라올 줄 생각도 못하고 <laughs> 이제 정현이 형 질문이 제일 빡셌던 것 같은데. <laughs>